해석을 했으니까 다시 이 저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지송 금강경 자는 하는 데서 내가 지금까지 설명한 거예요. 했는데, 그러면 금강경을 지송하면은 곧 성품을, 그 성품을 얻어보느니라. 맞대니 알, 알아라, 알거라. 이 공덕은, 금강경을 지송하는 그 공덕은 무량무변에 헤아릴 수도 없고 끝도 각도 없어. 그런데 이 금강경의 경, 원문에, 경중에 분명히 찬탄하고 칭찬을 해서 했기 때문에 만능부설이라 싶으면 여기 그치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노라. 이 법문은 최상승이며 대지혜인을 위한 위해서 설하는 것이며 상근기인을 위해서 설함이니, 설함이니 속은 적은 근기 적은 지혜인이, 지혜도 적고 근기가 약한 사람이 이 금강경을 들으면 심생 불신이라 믿지를 아니한다 이 말이야. 마음에 불신 생각이 일어난다 이 말이야. 심생 불신하야 믿지 않는 생각을 내나니 왜서 그러나 하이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 적은 근기 적은 지혜는 그럴 수밖에. 대근 대지가 아니면 못 믿는다 이 말이야. 이 말을 믿어지지 않아. 하이고요. 어째서 그런가 하면 비유를 들어서, 비유컨대는 저 큰 용이 한 마리인데, 큰 용이 하우어 염부제 하야, 우리가 사는 이 세계를 염부제라고 하잖아요. 동선신주 북부로지 남경주주 우리는 남선주주 북부 우리가 사는데 염부제라고 하는데, 염부제에다 이 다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비를 막 용이 구름을 일으켜가지고 내려오는 것이지 하늘에서 어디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그래서 뭐 이 뭐 서울, 대구, 부산 할 것 없이 성읍, 취약 모이가 사는데 마을 말이야. 이것이 실계 포도하여 둥둥둥 떠다니는 것이 옆 조역하느니라. 대초도자. 대출팔이 물이 잘 떠네, 잘 떠는가 봐. 잘 떠. 대출팔이. 잘 안 가는데. 그 대출팔이 뭐야? 뭐 이렇게 둥둥둥둥 떠 비가 막 놓이 내려가는 거야. 그러나 만약에 대해에다가 큰 바다가 비를 막 폭우를 막 내리고 지리산 물도 들어가고 낙동강 물도 들어가고 금강 물도 들어가고 막 폭우 바다 들어간다. 만약에 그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고만 바다의 물은 증감이 하지 아니에요. 바다 물은 더 붓지도 아니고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게 물이 들어간대. 들어가도. 근데 여기 말이야. 경에 보면 바다에 열 가지 덕입니다. 첫째는 죽은 시체는 두지를 않아요. 자꾸 뜨게 한다는 거예요. 시체는. 사람이 죽으면 바다 깔아앉지 않고 떠요. 물이 내보내. 너는 필요 없다. 또 그런가 하면 조금으로 해가지고 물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 숨 쉬는 거 아니에요? 조금 하는 것이. 물이 숨 쉬는 거예요. 숨 쉬죠. 그것도 변함이 없잖아요. 변함이 없고. 자, 바다에 물이 들어가보시라. 금강, 낙동강, 두만강, 대동강, 큰 강물이 바다를 향해서 줄다름쳐서 바다 가운데로 막 쏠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비가 그렇게 한없이 따라도 바다가, 바다가 넘쳐가고 그런 것도 아니고, 또 바다에 열 가지 있다는 거는 첫째, 바닷물 맛은 같아요. 서해 바닷물 가 먹어봐도 찍어 먹어봐도 짭짤하다. 동해물 바닷물을 찍어 먹어봐도 짭짤하다. 해 바닷물을 찍어 먹어봐도 짭짤하다. 동일한 맛을 이룬다는 거예요. 동일한 맛. 또 바다 가운데는 개 큰 짐승이 살고 있대. 고래 같은 거, 짐승이 있고. 또 바다 안에 모든 보물이 모두 많이 있다. 바다 얘기 나왔으니 이런 말을 거치습니다. 만약에 그 바다에 비가 오면 부징불감이라. 비가 많이 들어간다고 바다가 물이 더 많은 것도 아니고 더 줄어지는 것도 아니고. 약 대승인은 만약에 대승일과 약 최상승인은 만약 그 최상승 최, 불교 최고로 가는 최상승인이 문설 금강경 하면 이 금강경 설하는 것을 들으면 심계오야야 마음이 탁 열려가지고 깨달아. 모든 거 모르는 게 없다는 거예요. 다 깨달아 다 안다는 거예요. 대상신이라야 이 금강경을 아지. 속은 소지는 이 금강경 다 잘 모르죠. 그래서 오가 해가 나고 온갖 해석을 하지만 이게 역사 인연시대 과거 좀 닦고 생각을 좋던 사람이라야 되지 일간지라고. 그렇다면 오늘 여기 모인 사람도 자신들은 몰라도 과거 언젠가 금강경 설하는 마다라당 가다, 가다 들었든지 진행하는 뭐 소리를 들었든지 반야경 살리면 절에 가서 뒷자리질 하면 됐어. 그렇지 않고는 이게 왜 들락하겠어요? 인연이 없는데. 심계오야하야 마음이 열려, 마음문이 열려. 기도도 해도 그렇고 참선해도 그렇고 마음문이 열려야 돼요. 마음의 문이 안 열려요. 그 안 열리면 금방 가다가 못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기도도 하다가 보면요. 기도라도 많이 해라 이 말이야. 열 참선을 하나 하더라. 또 그런 그런 계파가 해야 기도를 많이 하면 관세음보살도 하고 하면요. 업장이 소멸하는 걸 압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더 없었습니까? 자, 기도를 하라. 선연이 포가 나요. 내 자신. 벽에서 뭐가 턱 내려 떨어진다. 뭐가 턱 떨어진 너라는 그런 기분이야. 그럴 때 업장 소멸하고. 그리고 나면 마음이 좀 개운해지고 좀 사람이 좀 달라져. 기도하고 나면 딴소리도 하고 하는 게 그 그만큼 업장이 소멸되고 하는 그런 것이다. 기도도 하면 그렇습니다. 그런 까닭으로 고로 지 본성에 스스로 자유 반야지 지하야 반야지혜가 있어. 자용지혜하야 누가 써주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그걸 쓴다는 말이야. 자용한단 말이야. 스스로 지혜를 써서 상관 반족으로 항상 그야 이렇게 밝아가 있는 고로 불가문자라 그리 가지고 그거 뭐 어떡하는 그걸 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비유컨대는 비유컨대는 마치 비나 물처럼 비와 물은 부종천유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오는 게 아니라 원래 이는 과거는 뭐 용이 그래가지고 이 비를 이룬다. 신통불개가 이룬다. 이루어서 영일체중생으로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중생과 일체 초목, 총림, 유정, 무정 하여금 다 윤택함을 주고, 비가 와놓으면 산하 대기가 모두 윤택하잖아요. 다 윤택하고 윤택함을 입고 백천중류가 맹 강의 물이 많이 흘러가는 것이 중류라 그러잖아요. 백천주 거름에 물 흘러가는 그 물이 강립대해라 큰 바다에 들어가매 하나가 됩니다. 합이 일이라 일체가 됩니다. 바다에 들어가는 낙동강물을 찾을 수 없습니다. 두만강물도 찾을 수 없습니다. 금강물도 찾을 수 없습니다. 맨 하나지, 바닷물 하나지. 웬 강물이 바다로 흘러갔지만 그 구분이 있습니까? 아, 요거는 낙동강에서 왔고, 요거는 뭐 저 금강에서 왔고, 두만강에서 왔다는 그런 포석이 아무도 없습니다. 바닷물 하나가 돼요. 합의일체 하나니 하나가 되나니 이 번의 망상 웬가 잡념 이 지혜 항상 다리가 하나 비춰서 그 대해 지혜의 바다 속에는 하나가 됐습니다. 그대로 밝아졌습니다. 중생의 본성과 반야지도, 반야지도 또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로 되는 구별이 없다. 몇 구렸다. 칠십구 페이지에 선지식아 <clears throat> 속은 적은 근기 사람은 돈교를 들으면 들어서 유여 초목어 근성 소재라요. 이건 비유로 했는데 이 돈교 법문을 들으면 마치 제 초목 총림과 같아서 근성이 소자는 초목 총림과 같아. 초목도 뭐냐면 비가 내릴 때 굵고 뿌리가 배피는 거는 더 남기 무성해지지만 금방 싹이 더 조그마한 풀팩 이런 거는 사정없이 그 비에 파해갖고 뿌리가 다 해버리고 그건 하근제비 그렇다 이 말이야. 소, 저 속은 이는 그와 같아. 이 돈교 법문을 들으면 오히려 초목이 말이야 그 뿌리가 근성이 소자는 뿌리가 약한 사, 약한 나무는 말이야 야, 비, 대화에 큰 비를 갖다가 맞으면 말이야 실계 자도라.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이리 잡아주고 저리 잡아주고 이리 잡아주고 풀풀 그렇잖아요. 그건 적은 기다. 불능 진짜. 그런 나무는 비가 너무 많이 와도 못 크지를 못합니다. 막 떠내리 갖고 뿌리가 뽑히가 그러나니라. 그 소건지는 근기 적은 얕은 사람도 이 상근기 동거 법문을 들으면 또한 이와 같다. 원유 반야지지는 원래의 이 반야의 지혜가 있어서 여대지로 큰 지혜인으로 더불어서 반야지 그 많은 근기가 적은 사람이나 큰 사람이나 그 원래 있는 그 본, 본래 반야 그 지, 지자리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근기 약한 사람이나 뭐 같지만 다만 묘가 다르기 때문에 깨달고 깨닫지 못하는 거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를 뿐이지 그 반야지는 대지를 더불어 차별이 있는 게 아니라 차별인 줄 알지 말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정진하다 하면 깨달을 수가 있어. 아직까지 지금 미차 공부가 덜 돼서 들리죠. 비가 내리 따르면 근기가 약하니까 떠내려가고 적은 나무 뿌리가 폐기가 못 살지. 그런데 하지만 그래도 그 불성은 대지인과 다르지 않다. 그래서 누구라도 하면 구경에는 결국에는 다 견성성불 할 수 있고 부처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잘 알아내요. 그래 소건진도 또한 그, 그와 같다. 나무 뿌리가 파이고 비가 오면 그와 같고. 그래 원래 이 반야지지가 대, 그 더불어 같은 것은 자성인 그건 똑같다. 그래서 갱무차별이니라. 다시 여기 차별이라 하는 거. 근기 옅은 사람이나 큰 사람이나 이 형태 공부하는 과정에 힘을 얻지 못하는 형태는 작은 단계에다가 비교할 적에 이 크고 적은 단계라 할지라도 그 원래 있는 그 본성이야 어째 변할 리 있겠느냐. 다르지 않다 이 말이에요. 다른 갱무 차별이니라. 인하 문법 어째 뭐를 인해 가지고 법을 들음에 스스로 깨닫지 못한 고 연 사견 중장이라. 저 약한 단계에다가 비유해서 우리가 인연이 약하고 업이 지중한 중생을 흙에 비유했다. 그래서 그 사견 그 업장이 무겁고 또 번에 뿌리가 깊이, 번에 뿌리가 깊이 배긴 것, 배긴 것을 반연해서 저 위에 있는 연자를 들으세요. 반연, 연사, 연장족하는 거예요. 반연연자를. 그것을 번에 뿌리 깊은 것을 반연함, 반연함이니 유여 대운이 오히려 큰 그 구름이 또 다시 한번 비유합니다. 반복합니다. 큰 구름이 우를 내리 덮어가지고 이를 덮음에 북의 이람에 햇빛을 덮음에 햇빛 덮어놓으면 구름이 끼놓으면 캄캄하지 어둡단 말이야. 구름이 햇빛을 가라시. 그런 때는 바람이 불어가 구름을 벗겨야 돼. 부득풍치하면 바람이 불어서 구름을 얻지 못하면은 저 햇빛이 일광이 해가 비치지 않아니라. 반야의 지혜도 또한 무대소, 대수가 없구만, 크고 적은 것이 없구만, 중생들의 번뇌가 구름이 덮여가 있어서 그와 같은 것이다. 반야지혜는 다름이 없구만, 우리 일체 중생이 자신이 미워하여 스스로 지가 지에게 있는 거를 그 마음, 그 반야지혜를 모르고 쓰지 못해가지고 위해서 말이야. 미와고 미호가 미한 사람은 모르지만 지혜가 있어서 깨달는 사람은 안다는 거예요. 그래, 미호가 부동이라. 다만 다른 건 구성 그대로 있지만 다른 거는 미호가 깨닫고 깨닫지 못한 것이 같지 않다. 각각 달라요. 사람의 소견도 또한 모두 그렇잖아요. 그렇다. 미심 외견하면 마음이 어두워 가지고 백급 백급은 없는데 찾는다는 밖에 밖을 보면 수행 먹불하면 안으로 마음이 어두워 가지고 밖으로만 자꾸 보고 수행을 해서 부처를 찾으면 미호자성이라 자성하지 못하지. 즉 이것이 소근이요 적은 근이요. 약 개호 돈교하면 만약에 그 마음이 열려서 돈교를 그 깨달아 굳이 외수하고 밖으로 닦는 것을 집착하지 아니야. 밖으로 닦는 것 하는 것. 옷에 우리 신앙하는 것 대부분 외수지요. 마음으로 닦나 거꾸로 공덕대로 뭐, 뭐라 해가 하는 것과 겉으로 닦는 거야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곧 이것은 적은 근기요. 야고 돈으로 하여 돈교를 열어 깨달아서 외수를 밖으로 닦는 것을 집하지 집착하지 않고 단어 자신의 다만 이 자기 마음에 상기징견하여 정당한 옳은 견해를 일으켜서 번뇌와 진로가 문제야 침해하지 못하고 거기에 들어오지 못한다 말이야. 물들이지 아니해 하면 진로와 모든 견해가 거기에 들어오지 못하고 물들이지 않은 본 것이 견성이다. 물들이면 중생이고 물들이지 않으면 본 것이 견성이다. 성지시가 내부에 부주하고 안에도 있지 아니하고 밖에도 있지 아니하면 어디에 있는고? 이 마음이 어디에 있노? 이 마음이 안에 있나 밖에 있나 어디에 있나? 어디에 있다 해야 되겠어? 우리가 이 마음이 이 부처가 어느 곳에 있다 해야 되겠어? 여기 없다고 부처가 여기 있다 해야 되겠나? 여기 있는 안 있는 것도 아니지. 인연법 우리를 위해서 천상계를 뭐 해놔야 부처 없어도 부처 모양 없어. 없지만은 없으면 미래끼리 마윤에 뭘 집착해가 불이라고 하고 절할 뿐이지. 없으니까 없어. 이 몸도 물체든 이런 게 없습니다. 부처님 열반에 딱 들어가고 아난존자가 자가 술하고 있다가 제자들 부처님 열반에 들어서 한 소리 듣고 쫓아왔어. 통곡을 하면서 그 열반경에 이런 말이 있어. 위부경예 열애 정가 위부경예 열애 유아 위부경예 대성수아 유언세존 부처님은 불생불멸이라 하시더니 부처님이 세상을 떠났습니까? 그 부처님이 없으니 어디를 보고 부처님 계신 데라고 부처님 계시는 곳을 가르치세요. 부처님은 어느 곳에 계십니까? 손에 있습니까? 머리에 있습니까? 가슴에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발에 있습니까? 부처님 계시는 곳을 열어 보여주소서. 가고 절을 곽안에 해놨는데 곽에서 두 발로 이렇게 내밀어. 곽시상부라는 게 이래. 곽에서 발로 내밀어. 불생불멸이다. 죽은 너도 곽안에 예언한 데와 극하게 발을 내보이면 죽은가? 안 죽지? 그렇지만 곽안에 들었으니까 죽은 거 아니야? 어떻게 되냐? 그거는 시연번연 중생을 위해서 하나 보이는 것이지. 불씨는 이 육체적인 이걸 불이라 한 건 아니에요. 모양을. 이 육체적인 모양 있는 이것은 인연법 속에서 사용하는 것이지, 인연법 떠나고 나면 모양 이런 거 뭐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 그런 이름도 없어요. 죽는다 하는 이름도 없어요.
저 무상대열반의 세계는 죽는다는 이름이 없어. 거기는 살았다 하는 생, 그 이름도 없어요. 우리가 사는 이 인연법 속에서 살았니 죽었니 살았니 그 헛소리들이야. 헛소리. 헛소리 아니야? 그런 헛소리 속에 우리는 그 뭐 속아가 이건 허이고 있는 거지. 저게 헛수애비가 헛수애비 사람은 아니야. 헛수애비가 아 하고 친정 다닌 거 봤어? 봤느냐고? 헛수애비가 아 하고 친정 가는 길에 우리가 아 하고 가는 길에 다, 다 같은 우성 머리 먹고 다 헛수애비야. 내외도 주하지 않냐고. 그래야 자유야. 가는 것도 자유, 오는 것도 자유, 있는 것도 자유, 없는 것도 자유, 머무는 것도 자유, 안 머무는 것도 자유, 모두 다 자유. 죽는 것도 자유, 중생세계에 와가지고 몸띠를 받는 것도 자유, 중생세계를 떠나는 것도 자유. 그래서 능계집습이라는 놈이 집착하는 이 마음을 그 제거해, 제거해서 통달무애하면 통달해서 걸림이 없을지니, 능수차행하면 너희 이렇게 수행을 하면은 반야경으로 더불어서 공차외이니라. 이거 후정해요. 네? 너무 많이 해도 식상다. 한두 더 하더라도. 예, 오늘 그런데 이 경은요, 그런 수리적인 것이 아니고 손실성 우리 마음이 헤아리고 이어가지고 적용하겠다는 거예요. 뭐 물어라 해도 여러분 뭐로 물어야 될지 물어요. 그러니까 뭐 질문 부질없는 질문을 해봐야 소용없으니까 금강경에는 그 있고.
그래 대단하다고 그러더라고. 어렵다. 그런 것도 들으려고 하는 그런 신심을 그래 그런 놓습니다. 목이 감기 들어와갖고 안 좋아갖고 좋아요.